Atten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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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documents, photos, databases and other important files have been encrypted. Your documents, photos, databases and other important files have been encrypted. Your documents, photos, databases and other important files have been encrypted. Your documents, photos, databases and other important files have been encrypted. Your documents, photos, databases and other important files have been encrypted.
당신의 문서, 사진,
데이터베이스 및 기타 중요한 파일이 암호화되었습니다.
파일을 해독하는 유일한 방법은
개인키와 암호 해독 프로그램을 받는 것입니다.
This is the future.
개인키와 암호 해독 프로그램을 받으려면 암호화된 폴더로 이동하십시오.
려면
여기에는 파일의 암호 해독 방법에 대한 설명이 있는 특별한 파일 read this 파일이 있습니다.
Evolution.
피씨에서
read this 파일을 찾을 수 없으면 아래 지침을 따르십시오.
This is the future.
일. 토르 프로젝트 닷 오알지에서 토르 브라우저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하십시오. 이. 토르 브라우저에서 개인 페이지를 여십시오.
Evolution.
기억하세요. 이 페이지는 토르 브라우저를 통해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파일들을 찾을 수 없습니까?
파일들의 내용을 읽을 수 없습니까?
파일들의 이름과 안에 있는 데이터가 케르베르 랜섬웨어로 암호화되어 있으니 이 문제는 정상인 셈입니다. 즉, 파일들이 훼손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파일들은 수정만 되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수정사항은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암호를 해독할 때까지 해당 파일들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파일들을 안전하게 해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특별 암호 해독 소프트웨어인 케르베르 디크립터를 구매하시는 것입니다.
타사 소프트웨어로 파일들을 복원하려는 시도는 해당 파일들의 치명적인 문제를 초래할 뿐입니다.
귀하의 개인 페이지에서 암호 해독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가 열리지 않으면 이곳을 클릭해서 귀하의 개인 페이지에 대한 새로운 주소를 생성하시기 바랍니다. 이 페이지에 모든 파일을 복구할 수 있는 암호 해독 소프트웨어의 구매 방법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에서 케르베르 디크립터가 확실히 귀하를 도와드릴 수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This is the future.
한 개의 파일을 무료로 복원하실 수 있습니다.
Human error. Evolution. This is the future.